오픈부는 한 참가팀이 한 오십 개 정도 팀이 지금 참석했는 걸로 좀 보여지고요.
어, 예.
예, 개나리부는 한 백오십 개 팀이 참석했는 걸로 이렇게 지금 예상이 되어집니다.
아, 예.
예, 네,
이제 경기가 시작되었네요. 이치호 선수로, 이치호 선수의 서브로 예, 첫 번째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우, 더블 폴. 오, <laughs>
오, 예, 나이스. 아주, 예, 멋집니다.
움직임이 상당히 좋습니다. <laughs> 탁구, 예.
이 친구는. 예.
예. 오, 상당히 재치 있습니다.
음, 예.
코스 빈자리 보고 가볍게.
굉장히 예, 예, 쉬운 공- 어, 쉬운 코스가 아니었는데 잘 결정을 지어줬습니다.
그렇죠. 음.
아마 이치호 선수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이제 실력자이기 때문에 부담을 가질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조금 전에 뭐 제가 한번 전화를 통화, 우연히 전화 통화할 때도 그런 부담감을 이제 가지고 있더라고요.
네.
그걸 떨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이 팔 강이 참 애매한 <laughs> 두 팀 중에 한 명은 <laughs> 어, 입상권에서 하느냐 못하느냐 또 중요한 포인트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지금 백원수 선수도 아주 차분하게 이철우 선수의 스트로크가 좋거든요.
네.
예, 그에 대응해서 지금도 상대의 전위가 나오더라도 센터 코스로 정확하게 크로스코트로 볼을 잘 보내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백원수 선수가 아주 코스는 잘 봤어요.
네. 네.
예, 잘 봤는데 약간 예, 네트 상단 맞고 예, 포티 서티.
자. 네, 포티서티.
아, 지금 좀 빨랐어요.
네, 국화부만 경기를 진행하는 걸로, 네, 이렇게 지금, 네, 준비를 했습니다.
음, 예, 예.
아, 지금 백은수 선수 서브죠. 예.
네, 백은수 선수의 서비스죠.
예.
어.
아마 농구를 해서 그런지 이게 손목 스냅이 슛할 때의 스냅과 비슷하거든요.
네.
음, 그런 손목의 사용이 좋습니다. 공이 묵직하게 날아가네요, 서브가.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지금도 어, 스핀보다는 플랫이에요.
네.
그러니까 스피드 있는 공이 이제 첫 서브로 들어가니까 이 하드 코트에서는 좀 빠르지 않습니까?
네, 그, 그렇죠.
페이스가. 예, 예, 이치로 선수 같은 경우에도 밀리네요. 백핸드.
네.
thirty love.
음.
아, 역시 지금 세 개, 어, 세 개의 서브가 다 첫 서브가 들어가면서요.
서,
그것도 빠르게 들어갔어요.
네.
그죠?
네, 그렇습니다.
빠르, 스피드 있는 서브입니다.
네. 스타일이 백은수 선수가 또 이치호 선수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아주 깔끔합니다.
예, 예.
예.
포핸드 치는, 아우, 헤드 돌아가는 게 스피드가.
예. 예. 그 백스윙도 테이크백도 그렇게 크지 않고요.
네.
예, 우리 동호인들이 저런 자세를 만들기가 어려운데 아주 잘 배운 것 같아요.
네.
처음 시작할 때.
네. 그, 음. 그렇습니다.
아, 지금, 예, 너무, 지금 이지 샷이에요.
아, 김민규 선수 하이백 할리.
그죠? 너무, 너무, 예, 쉬운 볼을 에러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예, 포티 피프틴에서는 막 게임을 마무리해줘야 돼요. 왜냐면 이치호 선수 또 리턴이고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no ad로 가잖아요. 디사이딩 포인트 가니까.
음.
아, 지금 경기 중에, 예, 지금 나가는 그 출입구가 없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네요.
네. 네, 좀.
자,
음.
아, 첫 서브 잘 들어갔어요. 지금
아, 밀 좀 밀, 밀렸는데, 밀리면서, 아, 들어, 어, 들어갔네요.
들어갔어요? 어, 럭키네요. 자, 지금, 예, 아, 해, 예, 행운샷인데 좀 밀렸거든요.
예, 듀스 되었죠. 아, 네.
그런데 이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포티 피프틴에서 마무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원, 예, 원점을 돌아간 거 아닙니까?
예. 네. 아, 그렇죠.
디사인, 예, 디사이딩 포인트가 된 거죠.
예, 뒷사이드 포인트 이치호 선수 리턴인데요. 아, 아, 벗어났다.
들어갔어요.
어?
들어갔습니다.
들어왔.
아, 밀려요.
아, 예.
지금도 예, 밀렸어요. 예, 지금 백은수 선수가 네트 낮게 플랫 드라이브입니다.
네.
그래서 맞고 난 다음에 공이 이, 이치호 선수가 밀릴 정도면은 굉장히 볼이 이제 묵직하게 날아갔다는 거죠.
네. 네.
예, 서브 게임을 지켜서 one game 폴.
예, 그래서 one games all 되었죠. 예.
네.
자, 이한범 선수의 서비스, 아, 발리.
네. 네.
오.
아, 공이 좋습니다.
아,
아, 이거 거의 뭐 네트를 낮게 타고요.
네. 사실 이 미들 발리, 발밑에 떨어진 볼 발리하기 상당히 힘들죠.
아.
이런 발리는.
예, 예. 어렵고 백은수 선수의 공이 묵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퍼스트 볼. 아우, <laughs> 이치호 선수.
예. 지금 힘이 들어가네요.
아, <laughs> 본인도.
본인이 인제 결정을 예 결정을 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요.
<laughs> 예.
예, 하 평소에 하지 않는 실수를 하네요.
예.
아, 지금도요.
아, 네트시.
본인이 인제 컨택을 이렇게 발리를 하는데 어 경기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예. 음. 예, 그렇습니다. 아, 서비스. 아, 리턴 걸리면서. 네, fifty love.
어 뭐 왼손잡이가 슬라이스 서브로 첫 서브를 놓고 들어가면은 공이 커브가 다르기 때문에 어 유리함 예, 지금 서브 잘 들어갔어요.
음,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오, down the line. 오, 강, 반응.
오, 그걸 이야.
와우, 들어옵니다.
어, 야, 이거는 다 잘했습니다.
오, <laughs> 아, 와, 감각, 어우, 예.
아, 야, 놀라운 샷이에요. 예, 김민규 선수도 굉장히 순간적인 지금 이 이치호 선수의 공을 몇 개를 잘 받았거든요.
어, 네, 예,
야, 역 역시 이치호 선수가 그죠?
예.
노련하네요. 그걸 또 득점으로 연결합니다.
음. 아, 와, 이 감각이 되게 반사적입니다.
예.
음,
야, 지금은 뭐 굉장한 그 포인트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백은수 선수의 발리 묵직하게 들어갑니다.
아.
down the line으로.
맞습니다. 네, 이한범 선수가 쪼금 더 높이를 좀 높여 가서 연결할 필요가 있어요.
네,
이게 결정 나진 않거든요.
네, 음,
네트에 딱 붙지 않기 때문에. 서티 피프틴.
어, 사이드 살짝 벗어났습니다.
예, 김민규 선수는 빨리 준비해야 됩니다. 세컨 서브 넣고 바로 준비 안 하면은 이치호 선수 리턴이 빨리 올 거예요.
네, 그렇죠.
아이고.
오,
아, 지금은 세컨 아, 지금 지금 보세요.
오, 아, 네, 맞습니다.
그죠? 요.
어우, 하이발리가 이한범 선수의,
아. 어 지금도 인제 이한범 선수가 손으로는 잡혔어요.
네,
그런데 그때 발을 그래도 살짝 떼 줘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날아가는 거죠.
음, 아, 그렇죠.
예, 상대방의 볼에 힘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네,
아, 그런 부분 좀 조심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예.
어, 서비스 라인 살짝 벗어났, 네,
예, 쪼금 나갔어요. 예.
아, 지금도, 예, 지금도 한번 줘도 되는데 전이한테 걸려도 김민규 선수가 주, 주면 되는데, 그죠?
음, 네.
왜냐면 그럼 이한범 선수가 바로 끊지 않지, 않지 않습니까? 예, 요런 리턴은 한번 주고, 예, 연결이 중요합니다.
음, 네. 음, 그렇습니다. 자, thirty, fifteen.
자, 그 서브, 아, 서브 좋아요.
어, 서비스.
역시 중요한 순간에 첫 서브 성공률을 높이면서 또 득점을 하네요.
네, 예, 묵직. 네. 네.
자, 그 이한범 선수는 나한테 공이 온다라고 항상 준비를 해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하.
아, 예, 지금은 역시.
<laughs> 서비스로 여섯 번째 게임 이어집니다.
아, 나이스 드롭 빨리.
오, 오,
아, 두 선수가 뒤에 있는 거 보고 또 상대적으로 백은수 공, 선수 공이 묵직하게 날아가서 그 이, 이한범 선수 공이 약했거든요.
네. 음,
그걸 무리하지 않고 도로 빨리 잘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우, 백은수 선수.
아, 예, 자기도 아니라고 이야기하죠.
<laughs>
예.
Fifteen all. 조금 발이 좀 준비가 좀 늦었는 경우인가요?
예, 자세가 안 된 상황에서 팔로만 치면요, 공이 이제 힘에 밀릴 수 있죠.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실수하는 샷들이 나옵니다.
음,
아, 지금 뭐 백은수 선수 지금 좀처럼 하지 않은 에러 두 개를 했어요.
아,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에서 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서티 피프틴, 피프틴 서티 상황에서 이제 이치호 선수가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아, 일단 퍼스트 폴.
예. 한 발 더 붙어야 되는데 이치호, 어, 이한범 선수가
그렇죠?
예, 볼을 치우는 게 좋습니다. 예.
아,
아, 지금 돌아서 가지고 이치호 선수 잘 쳤는데, 아, 그 공을 백은수 선수가요, 백핸드 사이드로 깊게 갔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뭐 이치호 선수도 당연히 공 전위 쪽으로 밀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아, 그 볼을 또 김민규 선수가 차분하게 득점을 올립니다. 서티 올.
아, 지금도 차분하게 되는데 그런 운영의 묘를 좀 잘 경기력에 영향을 안 미치도록.
예. 음, 맞습니다. 오, 다운드라이.
아, 야, 역시.
아.
역시 이치호 선수입니다. 예.
자, decide 포인트.
자, 이제 똑같은, 네, 디사이드 포인트 똑같은 상황이죠. 그러니까 노, 노헤드 게임은 이게 항상 한 포인트가 게임 포인트, 게임 포인트라고 생각해야 돼요.
네.
아, 내시네. 옆에서 공이 들어왔네.
아하, 그렇죠.
예. 굉장히 신중한 랠리를 했거든요.
네, 맞습니다.
서로.
예.
예, 게임이 결정된 포인트, 게임 포인트이기 때문에.
자, 다시
자, 네, 백은수 선수는 첫 서브 놓고 랠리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 예, 잘했어요.
다운드라인. 아, 네.
아, 아, 너무 아쉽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two games to four. 김민규, 백은수 리드. 자, 다운드라인.
아,
오, 하고 바로 다운드라인으로 간 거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음. 아하.
아, 나이스 발리. 야, 지금도 백스윙 없이 그저 이치호 선수 발리 보세요.
어, 네.
각만 딱 주는 거예요.
어, 네. 아, 발리가 아름, 아름답습니다.
거기서 힘, 거기서 콩 눌러주는 하니까, 예, 아름답죠.
<laughs> 예.
아, 진짜 뭐 이거는 제가 레슨 영상에 이게 넣어도 될 정도의 아주, 예, 뭐 모범적인 크로스 발리 좋습니다.
어. 네, 그렇죠. <laughs> 네. 네.
빨리 준비해야 돼요, 이한모 선수.
그래서, 어, 어,
예. 워낙 낮게 떨어지는 발리
또 사이드 벗어나. 예.
그러니까 안쪽으로 봐야 돼요. 너무 사이드 보면 안 돼요.
안쪽으로.
예.
음, 퍼스트.
아, 지금 조금, 예, 조금 벗어났어요.
조금 벗어났죠.
서브 잘 넣었는데.
네.
그러니까 예, 갑자기 T존으로 서브를 잘 넣었어요, 이한모 선수가.
네.
자, 세컨 준비를 빨리 해야 돼요. 서브 넣고. 네, 잘했어요. 아, 방금이?
오, 이백입니다.
어.
<laughs> 현금으로 이백을 했는데, 물론 참가 수가 좀 줄어서 좀 약간 가만히 있겠지만은, 네.
예.
아마 전국에서 현금으로 조금 많이 좀 주는 <laughs> 그런 대회를 알고 있습니다.
아, 이야, 지금 서로 잘해줘 선수의 그, 그런 부담을 또 덜어주는 저런 플레이가 중요해요.
오.
중요한테 한 번만 해주면 됩니다.
예. 아.
아, 지네요. 백은 선수는.
그렇죠. 예.
피프틴 올.
아, 이게,
야, 임팩트 되는 순간 힘을 더 강하게 주지 않으면, 충격을 가하지 않으면은 네트 넘어가기 힘든 서브 구사하고 있는 김민규 선수.
예. 기, 예. 퍼스트 볼. 김민규 선수는 서비스가 상당히 바운드 이후에 낮게 낮게 이렇게 깔려가고 있습니다.
예, 사이, 예, 지금 사이드 스핀이 걸렸어요.
예.
어, 발리도 잘합니다. 아, 지금도 백은수 선수가 면이 좋아요.
오.
발리 때.
어, 들어왔습니다.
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습니다.
아, 오.
어, 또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요. 아, 지금 이한번 선수가 준비가 늦었어요.
어, 사이드, 아, 리드. 자, 스매시.
아, 지금 네. 이한번 선수가 차분하게 스매시를 강하게 치는 것보다는 placement, 깊이 있는 스매시를 잘해줬습니다.
예.
아, 나이스 발리.
아, 넷. 오, 약간 빗 맞았나요?
오, 지금은 예, 정, 예, 정, 정타로 안 맞았어요.
<laughs> 네, 약간 좀,
사실은 이렇게 강하게 맞으면은 넘어갔어요. 근데 정타로 맞으면은 예, 빗 맞은 게 행운의 샷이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충분히 타이브레이크 갈 수 있는 팀이니까요.
그렇습니다. 오, 길게 벗어납니다.
어, 지금도 빨리 치려고 했는데 타이밍이 맞지 않았죠.
예.
예. 아, 집중해야 됩니다. 이제 이게 또 디사이딩 포인트로 가면 그죠?
네, 그렇죠.
어, 매치 포인트가 될 수 있어요.
예.
지금. 아, 야.
오, 그렇게, 예.
지금도 보세요. 그죠? 이게 몸을 따라서 그죠? 먹거리도 좋고 풍성하고 관광지도 있고요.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 자, 차분하게요.
자, 네,
사실 두 분 정도 오게 되면은 막 동호인들 에러 할 때 보면 막 힘이 들어가거든요. 끊으려고.
네,
그런데 어우, 김민규 선수는 뭐 차분하게 주고 주고 더 짧을 볼이 올 때까지 기다리네요.
네, 네,
노련합니다.
네,
자, 이때 이한범 선수 세컨 서브 땐 좀 한 발 들어가는 게 좋아요.
네.
이치우 선수 리턴이 이제 좀 길게 가니까요. 아, 먼저 들어왔네.
다운라인.
아, 이 득점하게끔 본인 에러를 줄여야 돼요.
오,
로버를 하든지. 조금 나갔어요.
네,
아, 서브 와이드 코스로 잘 넣었는데요. 잘 들었어요. 아, 지금도, 야, 지금도 이치우 선수는 왼손잡이니까 사이드 깊게 온다는 것을 좀 예측했거든요.
아, 음,
근데 김민규 선수가 또 센터 존으로 잘 넣었어요.
예. 아, 그렇지. 김민규 선수가 스, 네, 스매싱을 아주 좀 가볍게 또 키도 크고, 예.
아, 차분하네요. 지금 대개 이제 동호인들이 실수하는 경우가 이중 동작을 한다든지 힘을 주거든요.
네, 네,
근데 얘는 힘 빼고 그냥 맞는 임팩트 된 순간에 바, 가볍게 치네요.
그렇죠.
전에 준, 준비해야 됩니다. 중요한 포인트니까 랠리가 길게 가요.
음. 다운라인.
그렇지, 온다 그랬잖아요.
아우, 한 잘 지켰는데.
아! 됐어요.
<laughs> 오, 아!
아, 안 돼, 아니, 아니. 지금은 이한범 선수가 피해주고, 자, 이 한 포인트 잡으면은 또 몰라요.
네.
포트 세트 가면은. 아, 지금 보세요.
자.
예, 더 깊게 쳐야 되는데, 아.
자, 이렇게 해서, 아, 이치우, 이한범, 김민규, 백현수 팔 강전 경기에는 김민규, 백현수 선수가, 예, 준결승에 올라가게 되었습니다.